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쉬운오피스 임정현입니다. 오늘 강의는 한글의 실무활용 강의로요. 표를 편집할 때 사용하면 좋은 여러 단축키 중에서 한 번에 행을 추가하고 제거하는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 사용되는 예제 파일은 제 세상쉬운오피스 카페 배우기 게시판에 올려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제 파일 본문에는 아주 간단한 표가 완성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표를 기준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행을 추가, 그리고 불필요한 행을 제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글에서 필요한 줄이나 칸을 추가하거나 제거할 때는 보통 단축 메뉴를 쓰세요. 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거 줄칸 추가하기, 줄칸 지우기 쓰시는데, 강사님 저는 표를 작성할 때 어, 추가로 행을 넣는다거나 불필요한 행을 지우는 일련의 작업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라고 하면 요 메뉴 쓰는 게 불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인 거죠. 그래서 단축키로 관련 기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저는요, 여기 선발 과목이라는 행을 기준으로 바로 아래쪽에 새로운 행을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추가하고 싶은 행의 위치를 기준으로 바로 위쪽 행에 커서를 올리시면 됩니다. 따라서 선발 과목행 아무데나 커서 깜빡깜빡 거리게 해놓으시고요. 추가할 때 사용하는 단축키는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눌러놓고 엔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빠르게 바로 아래쪽에 새로운 행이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같은 방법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참가 시 수행 내용 아래에도요, 새로운 행이 필요해요. 그러면 여기 행 아무데나 커서 깜빡깜빡 키보드 컨트롤 엔터 하시면 아래쪽으로 새로운 행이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새로운 행 추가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컨트롤 엔터는 기능이 두 가지가 속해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새로운 행을 추가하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커서를 올려놨던 이 행의 모든 서식이 아래쪽으로 상속되면서 행이 추가된다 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새롭게 추가된 행의 높이는요, 위쪽 행의 높이를 그대로 상속받고 있다는 걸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 참가시 수행 내용에다가도 커서 맞추고 컨트롤 엔터 했으니 요 행의 높이를 그대로 상속받아 아래쪽 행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아울러 서식도 상속이 됩니다. 따라서 선발 과목이라는 칸 바로 아래쪽에 커서 올려 놓으시고요. 참가 기간이라고 쓰면 위쪽에 설정된 서식이 아래쪽에도 바로 적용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요는 한글표에서 새로운 행을 추가하고 싶으면 추가하고자 하는 행의 위치를 기준으로 위쪽 행의 커서를 깜빡깜빡거리게 하고 컨트롤 엔터 키를 누르면 됩니다. 인 거예요. 이번에는 삭제해 볼게요. 저요, 참가 기간이라는 이 행을요, 이제 지우고 싶어요. 그럴 때 마찬가지 지우기라는 메뉴를 써도 되지만 그 또한 불편할 수 있으니 단축키로 한번 해볼게요. 삭제하고자 하는 행 아무데나 커서 깜빡깜빡 거리에 놓으시고 이때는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눌러놓고 글자 지울 때 쓰는 거 백스페이스 키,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 누르시면 깜빡깜빡거리는 커서 행 전체가 삭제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한 번 더, 참가시 수행 내용 아래쪽 빈 행의 커서 깜빡깜빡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 누르시면 삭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사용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어, 금방 사용했던 것처럼 빈 행을 지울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 내용이 있는 행을 지울 때는 기능이 구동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게 왜 그런지 소개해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요, 내용이 이미 입력된 요 선발 과목 행 전체를 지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선발 과목행을 지우고 싶으니까 이 행 아무데나 커서 올려놓으면 된다 그랬죠? 그럼 저랑 똑같은 위치에 올려놔 볼게요. 저 오른쪽 끝부분에 제외한 한자 뒤에 이렇게 커서를 깜빡깜빡 거리게 해놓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 아까 행 지울 때 사용했던 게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 눌렀더니 선발 과목이라는 행이 지워지는 게 아니고 제외한이라는 단어가 지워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시죠? 이거 왜 그러냐는 거죠. 자, 여러분 일반적으로 백스페이스의 기본 역할이 뭐예요? 우리 키보드에 있는 백스페이스. 글자 지우는 키죠? 그런데 어떻게 지워요? 깜빡깜빡거리는 커서를 기준으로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야금야금 지우는 게 백스페이스의 역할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도 본래 기능이 있습니다. 윈도우 키로. 그게 뭐냐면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는요, 띄어쓰기 단위로 지우는 기능이에요. 즉 단어 단위로 지우는 기능이죠. 그래서 이거는 윈도우 키이기 때문에 모든 키에 최우선합니다. 따라서 내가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눌렀는데 행이 지워지는 게 아니고 해당 단어가 지워졌다라는 건 말 그대로 컨트롤 백스페이스의 본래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단어를 지우려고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누른 게 아니죠. 한글에서 행 전체를 지우려고 해당 단축키를 사용을 한 거잖아요. 그럴 때 컨트롤 백스페이스 역할을 못하게 하셔야 돼요. 못하게 하는 방법은 커서 앞에 글자가 없으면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도 의미가 없으니까. 그죠? 따라서 우리가 내용이 있는 행을 지울 때는 지우고자 하는 행의 위치 어디든 상관없지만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도 의미 없는 곳, 즉 글자 맨 앞에, 여기 글자 맨 앞에, 여기 글자 맨 앞에, 여기 글자 맨 앞에, 이 앞머리에다가 커서를 올려놓으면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도 의미가 없잖아요. 왜? 깜빡깜빡거리는 커서 앞에 글자가 없으니까. 이때는 한글의 행삭제 기능으로 구동을 할 겁니다. 인 거예요. 해볼게요. 저요 직업 교과의 직자 앞에 커서 올려놓고 우리가 아까 사용했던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 눌러볼게요. 컨트롤 백스페이스. 그랬더니 선발 과목 행 없어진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같은 방법으로 저요 여기 현지 협력 기관에 요 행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커서 위치는 어떤 셀이든 상관없지만 해당 셀 글자 맨 앞머리에다 커서 올려놓으시고 컨트롤 백스페이스 키. 그러면 한글에서 제공되는 행삭제 기능으로 구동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아주 간단하게요. 여러분이 추가로 필요한 행을 삽입한다거나 불필요한 행을 삭제하는 단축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